안녕하십니까. 숲속고요마을 자연치유센터 박경자 원장입니다. 요즘 저에게 많은 환자분들이 항암치료 부작용을 너무 힘들어하면서 이제 그만 항암치료를 중단하고 싶은데 주위 가족들이나 의사가 치료를 중단하면 큰일 날 것처럼 입도 못 대게 하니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라고 호소를 하면서 상담을 해오는 환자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정작 알고 보면 환자 자신도 중단할 마음만 굴뚝 같을 뿐 용기도 없고 확신도 없어서 이도 저도 아닌 상태에서 발만 구르고 있는 것이지요. 정말 치유에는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상태인 것입니다. 이렇게 안타까운 환자분들에게 제가 한 가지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본인에겐 너무나도 절실한 이 문제를 자신조차도 확신이 없는 상태로 또 의사나 가족들의 지지도 없이 그 치유 방향을 한순간에 완전히 바꿔야 한다는 것은 공포와 두려움 그 자체니까요. 그러나 암의 역습의 저자이자 40여 년간 수많은 암 환자를 치료했던 곤도 마코토 박사는 암은 그대로 놔둬도 치료해도 결과가 같다는 것을 수십 년간 암 표준치료 환자를 진료하면서 동시에 표준치료를 거부한 채 암의 진행 상태를 지켜보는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암 방치요법이 최선의 치료임을 주장하고 있습니다. 간혹 항암 치료만으로 거뜬히 암을 이겨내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지만 이런 경우에는 사실 그냥 방치해뒀어도 암은 나았을 거라는 게 곤도 마코토 박사의 주장입니다. 그렇다면 항암 중단이 그렇게 두려워할 일만은 아니라는 결론이 나옵니다. 그럼에도 두려우니까, 의사의 손을 놓는다는 건 두려우니까 이 두려움 없이 환자의 그 안정을 해치지 않으면서 중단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에 있습니다. 자, 이 방법은 자신의 주치의에게 지금 체력이 너무 바닥이 나서 이대로 항암 치료를 계속하다가는 너무 무리가 되니까, 너무 힘드니까 할 수가 없다고 하소연을 하면서 2, 3개월 휴식기를 갖고 내가 체력을 보강한 다음에 항암 치료를 다시 시작하고 싶다고 간곡하게 이해를 구해 보십시오. 그렇게 이해를 구하면 거의 주치의들은 그 정도의 유보는 허락해 줄 것입니다.
그러면 의사의 냉대를 받지 않고 또 의사의 손은 놓지 않고 그 2, 3개월 그 표준치료를 중단하는 유예기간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. 그동안 우리 환자들은 생활습관, 식습관, 생각습관을 완전히 바꾸고 자신이 생각하던 자연치유나 방치요법으로 몸살리는 치유를 해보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그 2, 3개월 동안 암의 진행 상태를 자연스럽게 주치의에게 체크해보면 됩니다. 그렇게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의사의 냉도도 받지 않고 유보 상태이기는 하지만 그 두려움 없는 항암치료 중단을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암 진행 상태를 검사해서 그 결과를 토대로 그대로 중단할 것인가 계속할 것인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. 그때 하는 결정은 결과를 토대로 한 것이니까 이제는 확신이 있는 결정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러므로 항암 치료를 하지 않았어도 좋아졌을 수도 있는, 혹은 그대로만 유지해도 좋았을 암을 그 항암 치료로 위험한 상태로까지 가는 일은 방지할 수 있으니까요. 그렇게 치유 방향이 결정되면 이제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갈등 없이 치병하는 일만 남게 됩니다. 그 결정이 항암 치료이건 자연치유이건 말입니다. 자신의 몸은 누구의 것도 아닌 소중한 자신의 것입니다. 치유의 방법을 선택하는 것도 자신의 몫입니다. 한 템포 생각할 겨를도 없이 잘라내고 태우고 독극물을 부어대고를 이젠 잠시 멈추고 자신에게 맞는 최상의 치유 방법을 찾아가야 할 때입니다. 잠깐 유보 상태의 중단이라는 이 안전한 방법으로 말입니다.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습니다. 지금 인생의 가장 어려운 시기를 지내고 있는 한우 여러분, 부디 현명한 판단으로 누구에 의한 치료가 아닌 자신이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소중한 잠깐 중단이라는 이 기회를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하여 올바른 치병의 길을 찾아서 암을 동면시킬 수 있는 관해의 길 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